이야기로 세상을 여는 아침입니다. 살면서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는 실수할까봐 계속 걱정하는 것이다. 엘버트 허버트의 말입니다. 어느 스포츠 방송국의 한 신입 아나운서가 드디어 꿈에 그리던 생방송 뉴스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생방송이 처음이었던 아나운서는 사전에 받은 대본을 읽고 또 읽으며 연습했습니다. 뉴스 당일이 되었고 그는 경직된 모습으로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연습했던 대로 순조롭게 흘러가길 바랐지만 너무 긴장한 나머지 그만 오늘 전국에 내리기로 한 장맛비는 프로야구 관계로 취소되었습니다. 라고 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실수와 실패는 인생에서 당연한 것입니다. 핀란드에서 시작한 실수와 실패의 날은 독일과 캐나다, 스웨덴, 영국 등 여러 국가에 전파되어 연례 행사로 치러지고 있습니다. 매년 10월 13일이 되면 지난 1년간의 실수나 실패했던 사례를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여 또다시 그런 실수나 실패를 하지 않도록 반전의 기회로 삼으라는 취지로 지정한 것입니다. 한 번의 실수도 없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실수나 실패를 하지 않는다는 건 단 한 번도 어떤 일을 시도해보지 않았다는 사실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가장 큰 실수와 실패는 아무것도 도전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신명기 3장 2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오늘 다시 한번 실수와 실패를 두려워하기보다는 기도와 능력으로 성령의 동행하심을 믿고 다시 도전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이 예수님께서 주시는 능력과 그 힘으로 우리의 모든 실패와 실수의 두려움을 제거하고 다시 한번 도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성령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주님의 십자가와 사랑이 우리 마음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인도하심을 즐겨 따라 순종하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